안녕하세요. 마블 스트라이크 포스의 GM 데드풀입니다. 마블 스트라이크 포스가 샹치 캐릭터 출시를 기념하여 다양한 이벤트와 푸짐한 경품으로 찾아왔습니다. 마블 스트라이크 포스에서 샹치는 쿵푸의 달인으로 빠른 공격으로 적에게 데미지를 입힘과 동시에 적의 버프를 해제하고 팀원에게 걸린 디버프도 풀어줄 수 있습니다. 샹치의 스토리와 스킬 내용은 추후 캐릭터 리뷰 영상을 통해 더욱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9월 1일에 개봉하는 영화 샹치와 텐 링즈의 전설과 같이 마블 스트라이크 포스에서도 샹치 캐릭터 획득과 10개의 메달을 모으는 이벤트로 구성이 되었는데요. 각각의 메달은 이벤트 재화와 오퍼, milestone, 출석 체크를 통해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샹치 캐릭터 3성을 획득하시고 네이버 공식 카페에 인증 게시글을 남겨주신 모든 지휘관님들께는 골드오브 1개와 캠페인 에너지, 이소팔 에너지를 각각 300개씩 선물로 지급해드립니다. 샹치 캐릭터 3성을 얻기 위해 필요한 캐릭터 조각은 milestone과 오퍼를 통해 획득이 가능하며 모든 지휘관님들이 참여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색상에 상관없이 7개의 메달을 획득하면 얻을 수 있는 샹치 코스튬을 네이버 공식 카페에 인증해주시면 추첨을 통해 10분에게 샹치 레드스타 3성을 선물로 지급해드립니다. 그리고 10개의 메달을 모두 획득한 후 카페에 인증 게시글을 남겨주신 분들께는 추첨을 통해 T4 오렌지 능력 조각 100개를 5분에게 선물로 지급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위 이벤트를 참여하신 모든 지휘관님들께는 추첨을 통해 3분에게 샹치 캐릭터 조각을 100개씩 지급해드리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네이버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외에 마블 스트라이크 포스 공식 유튜브 채널 구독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 영상을 시청하신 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